꿀벌이나 다른 수분 매개충이 작물 재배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예를 들자면 사과, 배, 감귤, 복숭아, 딸기, 토마토, 참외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수분 매개충은 꽃가루를 옮기는 수분 활동을 하는데 이는 작물 재배에 꼭 필요합니다. 수분 활동으로 인해 작물의 수확량이 십팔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증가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서는 다양한 수분 매개충을 쉽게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비, 꿀벌, 일부 파리류입니다. 수분 매개충은 농장의 생산성과 생물 다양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농업인으로서 이 수분 매개충을 보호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수분 매개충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제품 라벨을 읽는 것입니다. 라벨에서 다음 유의사항을 확인해 주십시오. 꿀벌에 독성이 있는 제품들은 작물 주변에 꿀벌들이 보이면 사용하지 마시고 특히 수분 매개충이 주변에 있는 경우 꽃이 핀 작물에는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 등록된 사용량대로 제품을 사용하고 안전 사용 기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품에 표시된 이 그림들은 여러분과 환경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해야 할 일을 알려줍니다. 수분 매개충이 농약에 노출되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농약을 살포하기에 가장 적합한 시간을 아는 것입니다. 이른 아침은 꽃이 개화하고 꿀벌들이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 따라서 농약을 살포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늦은 오후입니다. 세 번째는 주변에 양봉 농가가 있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꿀벌이 반경 육 킬로미터까지 이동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이는 곧 여러분의 농약 살포가 주변 지역의 꿀벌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농약을 사용하는 경우 양봉 농가에게 농약 제품과 살포 예정 시간을 알려주십시오. 농약을 살포할 때마다 양봉가는 벌통을 닫거나 덮고 또는 다른 위치로 이동시켜야 합니다. 수분 매개충은 작물 수확량을 늘리고 농장의 생물 다양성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양봉 농가들과 협력하여 꿀벌을 안전하게 보호합시다. 네 번째 방법은 이웃 농가의 꽃이 핀 작물이나 주변 수분 매개충에 의도치 않게 농약이 비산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는 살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올바른 노즐을 선택하여 비산이 적도록 올바르게 압력을 조정하십시오.
다섯 번째는 필요한 경우에만 현명하게 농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병해충 방제를 위해 농약 이외에도 생물 농약이나 천적 페로몬과 같은 다른 방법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물 보호제를 올바르게 사용한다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웃이나 친구들과 이 방법들을 공유하여 다 함께 건강하고 안전하며 수익성이 높은 농장을 만들어 보세요.